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오늘 리뷰할 향수는 김혜은님께서 신청하신 산타 마리아 노벨라의 최신 향수 로사 노벨라입니다. 김혜은이 누구냐고요? 누구긴요. 바로 저예요. 지난번 커뮤니티에서 설문조사할 때 저는 새 향수라서 내심 많이 투표 받을 줄 알았는데 이미 장바구니에는 담아뒀고 빼기 아쉬운 마음에 저에게 리뷰를 요청하였습니다. 산타 마리아 노벨라의 로사 노벨라는 2020년에 출시된 남녀 공용 향수입니다. 저는 2021년 2월 22일 ssg.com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용량은 100ml이고 판매가는 21만 8천원입니다. 저는 할인을 받아서 18만 5,300원에 구매하였습니다. 그럼 얼른 뜯어볼까요? 첫 산타 마리아 노벨라 향수 리뷰라서 많이 기대되네요. ASMR 시작합니다. 그럼 시향을 해볼까요?
굉장히 오묘하고 복잡 미묘하면서 신선한 향기로 시작하네요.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면요. 처음 느껴지는 향기는 레몬, 라임, 베르가못 등의 citrus 향기예요. 그런데 이 citrus의 상쾌하고 신선한 향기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나무 냄새도 느껴지고 꽃향기도 느껴지고 여러 가지가 섞인 느낌의 citrus 향기를 맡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뭐지? 킁킁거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오롯이 citrus만 느껴지는 구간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 시간이 길지는 않네요. 생각보다 신기한 시작이랄까요? Top note의 신기하고 오묘한 시작을 지나면 middle note에서 느껴지는 향기는 더 오묘하고 고개를 갸웃갸웃 거리게 되네요. 장미의 향기도 보이는 것 같고 화이트 플라워의 creamy하고 rich한 향기도 보이고 후추의 알싸함도 조금씩 느껴지고요. 거기다 허브의 한 종류인 오레가노의 향기도 보이네요. 오레가노는 타임이나 세이지 같은 허브와 비슷한 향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약간 화하면서 톡 쏘는 느낌과 따뜻한 느낌, 향신료스러운 느낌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조합이네요. 뭔가 머리로 이해되는 향의 조합과 코로 냄새를 맡는 이 향의 조합이 같지도 다르지도 않은 느낌인데 묘하게 어울려서 약간 좀 신기한 느낌이에요. 첫 시작도 그렇고 중간도 신기한 느낌이고 마지막까지 신기한 느낌으로 다가올지 궁금해지네요. 그럼 미리 뿌려놓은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까요? 잔향에서는 정말 진한 나무의 향을 느낄 수가 있어요. 샌달우드의 향기가 가장 진하고 강렬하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약간의 파출리와 머스크, 그리고 이끼 향도 조금씩 보이고요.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자면 앞에서 맡았던 citrus와 꽃, 허브 향기가 하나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강렬한 나무 향기로 느껴지고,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나무 향기 속에서 조금씩 꽃향기가 느껴지기는 하지만 나무 향기, 특히 샌달우드의 향기가 굉장히 강한 편이어서 지금 이게 잔향이 아니라 새로 시작하는 woody note의 다른 향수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샌달우드의 부드럽지만 강렬한 향기에 코가 적응하고 나면 전체적인 향기가 보이긴 하지만 시간이 조금 걸릴 듯 하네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고 샌달우드의 강렬함이 누그러지면 굉장히 조화로운 꽃과 나무의 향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기다림을 요구하게 되는 향수네요. 기다림을 요구하는 향수라니. 끝까지 정말 신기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향수네요. 연상되는 이미지는 예쁜 미술 작품을 보기 위해 전시관에 갔는데 입장인원 제한이 있어서 대기줄에서 기다리고 있는 관람객의 모습이에요. 전시관에 들어가서 어떤 작품을 보게 될지 설레어하며 티켓을 들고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 사람이 연상이 되네요. 생각난 컬러는 페루 브라운입니다. 약간 카멜색과 비슷한 느낌의 색깔이에요. 저는 이 로사 노벨라에서 느껴지는 샌달우드의 강렬함 때문인지 가장 먼저 갈색 계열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진한 색깔의 갈색이 아니라 꽃향기로 어느 정도 중화된 느낌의 갈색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찾은 게 페루 브라운이에요. 로사 노벨라는 남녀 모두를 위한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 Citrus, floral, woody note의 전통적인 조합이지만 특정 성별에게 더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는 향수는 아니에요. 어느 성별이 써도 괜찮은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연령대는 저는 30대의 남녀가 생각이 나네요. 로사노벨라에서 느껴지는 꽃향기는 연약하고 가녀린 꽃향기가 아니고 함께 있는 나무 향기 때문인지 굉장히 진취적이고 역동적인 느낌의 꽃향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30대가 생각나는 것 같아요. 생각난 아웃핏은 와이드 팬츠입니다. 통이 아주 넓은 바지요. 편함은 물론 스타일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와이드 팬츠가 로사노벨라의 향기와도 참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로사노벨라 역시 다양한 향기를 품었기 때문에 와이드 팬츠를 입은 아웃핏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이크업은 촉촉한 입술이 포인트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일리한 립글로스를 바른 느낌보다는 물기를 머금은 듯한 느낌의 촉촉함이요. 생각난 연예인은 배우 박규영 씨와 에즈라 밀러입니다. 박규영 씨는 드라마 스위트홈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된 배우인데 걸 크러쉬라는 말이 참 잘 어울리는 배우 같더라고요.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어서 로사노벨라처럼 계속 보게 만드는 매력이 있는 배우 같았어요. 그리고 에즈라 밀러는 영화뿐만 아니라 여러 행사장 포토월 앞에서 표현하는 매력이 정말 판타스틱한 배우예요. 저는 에즈라 밀러가 로사노벨라의 강렬한 나무 향기를 맡으면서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저는 에즈라 밀러의 2019년 멧 갈라 모습이 가장 인상적인 것 같아요. 생각난 음악은 뜨거운 감자의 고백과 카리나의 슬로우 모션입니다. 제가 아까 향의 구조를 설명드리면서 로사노벨라는 기다림이 필요한 향수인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기다림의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 두 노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로사노벨라를 뿌렸을 때 이 노래들을 듣는다면 기다림이 아주 금방 끝나지 않을까 생각도 드네요. 산타 마리아 노벨라의 로사 노벨라. 저는 처음에 이 향기가 정말 샬랄라 샬랄라 예쁜 꽃향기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마 산타 마리아 노벨라의 베스트셀러들이 맑고 깨끗한 비누향 느낌이라 저도 모르게 비슷한 느낌이겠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직접 만나본 로사노벨라는 굉장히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줌과 동시에 기다림을 요구하는 향수였어요. 처음 이 기다림의 시간을 만났을 때는 약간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니, 너 너무 비싸게 군다? 네가 나한테 지금 기다리라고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로사노벨라가 요구하는 기다림이 단순히 기다려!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면 네가 만나고 싶었던 그 향을 만나게 될 거야. 그 기다림이 너에게 더 아름다운 향을 선물해 줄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확실히 그 기다림 끝에 만난 향기는 굉장히 이색적이고 새로움을 느끼게 해주는 향기였어요. 지금까지 산타 마리아 노벨라의 로사 노벨라를 리뷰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